성지전문방송 Bibleland TV입니다. 이번 주제는 시리아에 있는 시브론입니다. 성경에 보면 이 시브론은 하맛 어귀 북쪽 지역에 있었습니다. 이곳은 시리아의 사막 지역입니다. 아로니 교수는 이 시리아 사막 지역에 있는 이 하와린을 시브론으로 주장하였습니다. 이 도시는 하맛에서 15km 떨어진 곳입니다. 이곳은 마힌이라고 하는 10,000명이 넘는 도시의 북동쪽 지역에 있는 약 1,800명 정도가 사는 조그마한 시골 마을입니다. 흙벽돌이 많은 인상적인 이 도시는 비잔틴 시대 때 융성했던 곳이었습니다. 그래서 이곳에 가면 비잔틴 시대의 요새로 보이는 큰 건물과 비잔틴 시대의 교회터 두 곳이 비교적 잘 남아 있습니다. 이곳은 2003년과 2004년에 발굴이 되었습니다. 이곳을 가보시겠습니다.
여기가 시브론 하와린에 있는 교회 첫 번째 장소가 되겠습니다. 지금 동네 이름은 하와린이고 성경의 시브론으로 보는 추정지역에 있는 교회터입니다. 또 하나의 교회가 여기 있습니다. 여기는 신전인지 교회인지 잘 구분 안 되는 건물입니다.
Yes.